태평양 한가운데 인류 최대의 미스터리 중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. 바로 이스터섬의 모아이 석상입니다. 이 섬은 칠레 본토에서 무려 삼천칠백 킬로미터, 가장 가까운 유인 섬인 피트케언 제도에서도 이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습니다. 말 그대로 바다 위에 고립된 땅이죠. 여기에는 거대한 얼굴 석상 모아이가 구백 개 넘게 세워져 있습니다. 최대 십 미터 높이, 무게는 팔십 톤을 넘는 것도 있죠. 하지만 놀라운 건 이 거대한 석상을 어떻게 옮겼는지 아직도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다는 겁니다. 현지 전설에 따르면 모아이는 신비한 힘으로 스스로 걸어왔다고 합니다. 실제로 일부 연구팀은 밧줄을 이용해 좌우로 흔들며 걷듯이 이동시킬 수 있음을 실험으로 증명하기도 했습니다. 또한 석상은 단순한 얼굴이 아니라 몸통까지 땅속에 묻혀 있다는 사실도 발굴 과정에서 확인됐습니다. 즉, 우리가 보던 건 머리만 나온 일부분이었던 것이죠. 그렇다면 왜 세웠을까요? 대부분의 학자들은 모아이가 조상의 힘과 권위를 상징한다고 봅니다. 사람들은 석상을 세워 마을을 보호하고 풍요와 번영을 기원했던 것이죠. 하지만 지나친 석상 건립으로 숲이 사라지고 결국 섬 사회가 붕괴했다는 설도 있습니다. 권력과 신앙 그리고 몰락이 함께 얽힌 신비의 섬. 오늘도 모아이들은 태평양 바람 속에서 묵묵히 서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. 과연 인간은 어디까지 신비를 풀어낼 수 있을까?